요점만플레이 요플레. 오늘 떠먹여줄 뉴스는요, 부산의 심장 이대로 괜찮은가입니다. 동래구청 신청사 부지에서 조선시대의 집터, 우물, 심지어 화장실까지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더라고요. 근데 발굴 조사가 진행된 지 1년 동안 현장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복천고분의 문제점은 7구역의 아파트 도면이 빠진 채 2018년 부산시 문화재위원회에 자료가 상정됐다. 이 아파트 사업 전체가 작아 보이게 만드는 착시 효과를 일으켰던 셈인데 과연 이 문제만 있을까? 아니었습니다. 경제문화팀의 이도은 기자입니다. 동래 읍성지라는 아주 큰 터 안에 여기에 복천고분, 여기 동래구청 신청사가 있습니다. 근데 고분에는 5,000세대 규모의 아파트가 들어서는 게 문제고, 동래구 신청사에는 조선시대 사람들이 살던 생활유적이 아주 온전하게 잘 남아있는데 걷어내고 신청사를 짓겠다라는 거. 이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동래구청 신청사 부지에서 어떤 유적이 발굴이 됐는지, 이 유적들의 가치는 얼마나 되는지 문화재청과 동래구청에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문화재청은 어떤 유물이 몇 기가 발굴이 됐는지 아주 상세하게 적힌 리포트를 보내준 거죠. 4개 층의 문화층이 있고 90여 기에 가까운 유적이 있다. 조선시대 전기와 중기에 있었던 그 유적들은 74기가 남아있다라는 게 상세하게 적혀져 있더라고요. 근데 동래구청은 자료가 하나도 없다라고 했어요. 유물이 발굴된 거면 엄청나게 자랑스러워하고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는지 충분히 설명을 해줄 법도 한데 사진 한 장 제공할 수 없다. 왜 공개를 하지 않는 걸까? 내가 현장을 한번 확인을 해보자. 주변에 이제 건물주들을 섭외를 하기 시작했죠. 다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3일 동안 올라가서 봤습니다. 조선시대의 집터, 우물, 배수로, 심지어 화장실까지 어떻게 살았는지를 볼 수 있는 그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더라고요. 근데 일반 시민들한테는 아예 공개되지 않는다라는 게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우리 시청자들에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본격적으로 취재를 하게 됩니다. 문화재보호법에 따르면 적극적으로 공개하기를 요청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발굴 조사가 진행된 지 1년 동안 어떠한 곳에서도 현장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취재를 들어가 봤더니 유적지가 나왔고 결국에는 훼손되게 됐다. 동래구의 입장은 일단 이랬습니다. 건물이 흔들리고 그렇기 때문에 신청사를 지어야 되는데 마땅한 부지가 없어서 여기에 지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거기밖에 없었느냐? 아니었습니다. 지금 임시청사가 있는 낭민동에도 부지가 있고 동래 문화회관 맞은편에도 충분히 지을 수 있는 부지가 있었어요. 땅이 없어서 여기밖에 안 된다? 동래구는 그거를 들어서 신청사를 지은 다음에 이걸 지하 1층으로 옮기겠다고 했거든요. 옮기는 게 어떻게 보면 보존인 것 같지만 집터는 들리는 순간 훼손입니다. 이러한 것을 그곳을 관할하는 공공기관인 구청이 하고 있다는 것은 민간 자본들이 공공기관도 했는데 라는 생각으로 난개발을 가속화시키는 빌미가 되지 않을까.
복천고분의 문제점은 복천고분으로부터 가까운 구역이 1구역이고 가장 먼 구역이 7구역인데요. 근데 이제 7구역의 아파트 도면이 빠진 채 2018년 부산시 문화재위원회에 자료가 상정됐다. 그 7구역 아파트 규모가 빠지면서 이 아파트 사업 전체가 작아 보이게 만드는 착시 효과를 일으켰던 셈인데 과연 이 문제만 있을까? 아니었습니다. 2018년도 부산시 문화재위원회 회의록이 남겨져 있더라고요. 그 회의록을 보니까 8명의 문화재위원이 참여를 했어요. 부산시 문화재 보호 조례에 따르면은 문화재위원 중에 과반수 이상이 찬성 의결을 해야지만 허가를 날 수 있다라고 규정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반반으로 나뉘었어요. 4명은 통과를 시켜서는 안 된다. 경관 다 망가진다. 7구역은 그리고 또 왜 빠졌냐. 같은 사업인데 라고 끊임없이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문화재위원장인 한 교수분이 가결을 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4명의 반대 의원은 마치 반대를 안 한 것 같이 회의 결과만 보면은 모든 8명의 교수님들이 허가를 하고 찬성을 한 것 같이 회의가 끝나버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허가권자인 동래구청의 주무관이 항의를 합니다. 부산시에. 짓는 과정에서 역사학계라든지 시민단체가 반발하고 나설 텐데 어떻게 다 책임을 지냐, 허가를 해줄 수가 없다 라고 하니까 부산시 주무관이 그러면은 2명의 이름을 넣어서 확인 절차를 한 번 더 거치자. 그러면은 부담이 경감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진술이 있었습니다. 그런 진술을 토대로 확인을 해본 결과 결국 3,000세대가 이 2명의 확인을 시행을 받아서 통과된 거죠. 여기에 대해서 시민단체가 검찰청에 고발을 했고 수사를 진행되고 있는데 거짓인지 진실인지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8명 위원을 전원을 다 불러서 심의에서 나온 게 맞냐, 협의를 한 게 맞냐 물어본 다음에 진실과 대조를 하면 되겠죠. 어떻게 보면 아주 간단한 문제고 빨리 풀릴 수 있는 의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갈등이 여러 기관과 얽혀 있습니다. 문화재청이랑도 얽혀 있고 부산시청, 동래구청, 조합원, 그리고 지역학계와 시민단체. 가장 큰 갈등은 아무래도 조합원들 간의 갈등이겠죠. 자기의 재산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 아파트가 분양이 되고 팔려야 이익을 볼 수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 기사로 인해서 피해를 볼 수 있다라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조합의 재산권을 침해를 하기 위해서 이걸 쓴 게 아니고 좀 더 근본적인 문제에 질문을 던지고 싶었던 거였습니다. 복천 고분이 아파트가 대규모로 들어선다는 사실 때문에 유네스코 등재에서 탈락이 됐거든요. 소중한 공공자산을 더 세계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한 겁니다. 만약에 사업이 계속 진행될 경우 국가사적이고 부산의 공공자산이고 우리 대한민국 가야고분 30여 개 중에 한 곳인 복천고분이 아파트 주민의 개인 공원처럼 개인 아파트 사유화 단지에 갇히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복천고분 주변으로 아파트가 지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아직도 제대로 된 공론화가 이뤄진 적이 없습니다. 지역학계와 시민단체의 목소리를 충분히 반영된 결과에 아파트 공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끝까지 추적 탐사할 계획이고요. 아파트 조합의 재산권과는 별개로 부산시청과 문화재청이 심의 과정에서 불법 의혹이 제기된 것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 누군가는 책임져야 되지 않을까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